모든 일은 이십육 년 전에 시작됐어. 원래 천사였던 루시퍼님은 타락해 악마가 된 후 지옥을 다스리게 되셨어. 그러던 어느 날 이인자 사탄과 바엘 두 악마 중 사탄이 반란을 일으켰지. 사탄은 당연히 루시퍼님을 이길 수 없었고 지옥을 탈출하기로 결심했어. 루시퍼님의 보물 카일룸을 훔쳐서. 카일룸만 있다면 지상에서도 인간의 몸으로 영생을 누릴 수 있거든. 카일룸을 훔쳐 지옥에서 탈출한 사탄은 루시퍼님이 보낸 악마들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 번개에 몸을 숨겨 도망치다 그만 카일룸을 지상에 떨어뜨리고 말았어.
이십육 년 전 반란을 일으켰다 실패한 난 지옥에서 탈출했어. 탈출할 때 부상을 입은 데다 카이룸까지 잃어버리고 정처 없이 헤매다가 그 녀석을 만났어. 그리고 바로 느낄 수 있었지. 날 구원해줄 강한 살기를.
서울대 들어갔어요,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네가 태어난 건 실수야. 단 한 번의 실수. 어디 가서 혼외자라고 떠들지 말고 조용히 살아라.
아버지에게 인정받기 위해 서울대 합격까지 내달렸는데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며 거지 취급하는 아버지의 정신을 놓으며 재걸을 살해해버린 태규 앞에 사탄이 등장을 하고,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지.
누구세요?
너의 실수를 기회로 바꿔줄 악마. 넌 나 대신 사람을 죽여서 신체를 각 부위별로 절단해 오는 거야. 모든 부위가 다 모이면 나를 도와서 카일룸을 찾는 거지.
너 대신 사람들을 죽이면 난 뭘 얻지?
네 몸에서 나는 악취를 지워주지. 평생을 혐오하면서 살아왔지만 떨칠 수 없었던 가난의 냄새. 나랑 손을 잡게 되면 돈도 명예도 아버지의 사랑도 구걸할 필요가 없지. 모든 것을 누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 위에 서는 거야.
그렇게 재걸의 몸에서 기생하게 된 사탄과 태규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태규는 재걸의 집에 입성해서는 사탄의 영생을 위한 선한 자들의 신체 부위를 모으기 위해 태규의 살인이 시작이 되면서 태규는 연쇄살인마 제이라 불리게 됩니다.
내가 사람을 잘 봤지. 첫 번째 살인부터 아주 능숙했거든.
당신이 밖에서 나온 그놈이 사람을 죽였어.
대담하게도 그 신체 부위를 들고 집으로 귀가하다 선호의 엄마에게 딱 걸리지만 재걸에게도 태규에게도 하찮은 문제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선호의 엄마는 지하에 갇히게 되고 그곳에서 굶어 죽게 되는데요. 태규는 그런 선호 엄마의 모습을 영상에 담았었고
물론 걸림돌도 있었지만 어렵지 않게 처리하고 태규는 마치 쇼핑을 즐기듯 천연덕스럽게 대상을 골랐지.
지금껏 자신이 저지른 살인들까지 영상으로 만들어 그 순간들을 되새기며 즐기고 있었죠.
마지막 살인까지 완벽하게 해냈어.
그리고 태규가 모든 신체 부위를 모았던 그 마지막 살인이 바로 다온의 가족들이었습니다. 태규의 살인 현장을 목격하게 된 다온은 엄마의 절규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지만 결국 다온의 아빠도 엄마도 동생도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마지막 순간까지 다온을 지키려던 엄마 아빠의 기도는 천사 가브리엘에게 전해지게 되죠. 자꾸만 번복되는 다온의 진술에 귀를 기울여주는 형사들은 없었고 가브리엘은 고아원으로 가게 된 다온을 소영의 가족에게로 이끌면서 다온에게 사랑이 충만한 가족이 생기게 되고 형사였던 소영을 따라 다온 또한 형사의 길로 들어서지만 그날의 일은 여전히 다온에게는 트라우마였습니다. 한편 영생을 위한 신체 부위들은 다 모았지만 재걸에게는 여전히 카일룸이 없었죠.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카일룸이 떨어진 장소를 좁혀가다 그곳이 바로 황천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황천동 재개발이라는 명목으로 카일룸을 찾으려 혈안이었고 재걸은 자신이 가진 권력과 재력을 위해 힘써줄 인물로 검사였던 빛나를 찜하면서 태규와 빛나의 약혼이 이루어지는데 재걸의 집을 방문했던 날 우연찮게 발견한 지하 비밀 통로로 들어섰다. 선호 엄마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보게 되면서 충격에 빠지는데 그걸 태규에게 들켜버립니다. 선호는 엄마를 잃은 충격으로 지금껏 약에 빠져 살고 있었는데요. 그런 선호를 이용해 태규는 빛나를 없애려 하고 결국 재걸과 태규의 권력과 재력에 기생하려 했던 빛나는 선호에 의해 죽음을 맞게 됩니다. 죽은 빛나의 영혼은 죄인 분류 시스템의 오류로 거짓지옥으로 가야 할 빛나가 살인지옥으로 가게 되면서 유스티티아의 심판을 받게 되죠. 자신은 살인자가 아니라는 빛나의 주장도 호소도 유스티티아에게는 통하지 않았기에 살인자의 낙인이 찍혀 지옥행을 하게 되죠. 빛나의 지옥행 후 바엘이 등장을 하게 되고 유스티티아의 실수로 빛나가 잘못된 곳으로 보내질 뻔했다며 격노하면서 결국 유스티티아에게는 일 년 동안 인간 세상으로 가서 살인을 저지르고도 반성하지 않고 용서받지 못한 죄인 열 명을 심판하고 그들의 목숨을 거둬 지옥으로 보내라는 벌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렇게 유스티티아는 빛나의 몸에 들어가 인간 세상으로 오게 되고 빛나의 삶을 살아가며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요. 인간의 몸에서 온갖 사치와 허영을 맘껏 즐기던 빛나는 결국 황천동의 마지막 남은 재개발 반대 중인 황천빌라까지 굴러가게 되는데 황천빌라의 주인 명숙 또한 연쇄살인마 제이에 의해 아들을 잃은 피해자 가족이었습니다. 사실 명숙은 아들이 죽은 그곳에 국화를 가져온 선호를 봤었기에 언젠가는 그가 돌아올 거라 믿으며 그곳에서 자신의 아들을 죽인 제이를 기다리며 고통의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죠. 그렇게 맡게 되는 빛나의 첫 재판은 바로 연쇄살인마 제이의 유일한 생존자인 다온의 케이스였고 빛나의 몸에 들어가게 된 유스티티아 그리고 사탄의 운명적인 대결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듯해 보이는군요. 시민을 폭행하고 도주하던 용의자를 쫓다가 그놈이 하필이면 피티엘그룹 회장의 아들이라 검사의 장인의 대학 동창이라 되려 덤탱이를 쓰게 된 다온의 무죄를 선고하면서 이 둘의 인연은 시작되죠.
그리고 드디어 시작되는 지옥에서 온 판사의 첫 재판. 바로 데이트 폭력이었습니다. 피해자 부모를 조롱하는 가해자를 목격한 다온은 빛나에게 최고형을 내려달라지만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하며 이놈이 살인을 저지르기를 기다리는데요. 역시나 피해자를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가면서 빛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고 피해자가 당했던 대로 고스란히 돌려주면서 이제 남은 숙제는 아홉 명. 그리고 그 난장판의 현장을 클리너 악마인 동주와 재현이 정리를 하며 시체를 전시하는데요. 다온의 관할구역이죠. 더 이상 공포 속에서 살지 않아도 되는 삶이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에게 찾아오고 경찰들은 죽은 문정준에게서 특이점을 발견하게 되죠. 과다출혈이지만 사건 현장에는 아무런 흔적이 없었고 이마에 찍힌 이상한 도장 자국. 다온팀은 이 사건에 의구심을 품기 시작합니다. 한편 빛나는 동료들로부터 재걸이 자신의 시아버지가 될 뻔했었음을 태규와 약혼했었다가 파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빛나의 기억 따위가 중요한 유스티티아가 아니었으니 죄인 아홉 명을 찾기 위해 형사인 다온을 이용하려 빛나는 다온에게 접근했다가 술에 취해 자신이 세 명을 죽였다는 다온의 말에 이게 웬 횡재냐 싶었던 빛나가 다온을 심판하지만 되려 바엘에게 잘못된 판결을 내렸다며 지옥으로 보내야 할 죄인의 숫자만 두 배로 늘어나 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부활한 다온은 빛나를 경찰서로 데려오지만 살아있는 다온에게는 아무런 증거가 없었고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죠. 그리고 자신이 지옥에서 온 악마라는 빛나에 다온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 와중에 빛나는 자신을 숭배하는 그레모리인 척 연기 중인 아롱이를 만나게 되는데 빛나가 지옥으로 보내야 할 스무 명의 죄인 리스트에 오르게 되는 배자영. 보험금을 타보겠다고 전남편도 현남편도 저세상행시켜버리더니 이제는 현남편의 아들까지 노리고 있으니 지옥에 보낼 죄인으로서의 자질을 아주 충분히 갖추고 있었기에 나쁜 어른은 벌을 받아야 한다며 자영이 했었던 모든 악행들을 그대로 돌려주며 지옥행을 완료해버립니다. 그렇게 발견되는 두 시체의 다온팀은 이 사건을 연쇄살인으로 보고 수사 방향을 전환하면서 다온은 빛나를 의심하는데요. 의심만 있지 물증은 단일도 없었기에 빛나를 감시하려 다온이 황천빌라에 입성을 하는데 다온을 집 앞에서 마주한 빛나의 너무나도 빨리 뛰는 심장에 쓰러져 버리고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의사의 진단에도 그 상황들이 납득이 가질 않는데 말입니다. 다온을 지키기 위해 여전히 인간 세상에 남아있었던 가브리엘 미자 할머니 또한 황천빌라에 거주하고 있었고 빛나와 다온이 함께하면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죽는다며 경고를 날리는데요. 여전히 빛나의 뒤를 쫓던 다온이 사탄을 추적하는 모임에까지 참여하게 되면서 스멀스멀 사탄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펼쳐질 모양새이고 빛나 앞에는 지옥으로 보낼 죄인 리스트에 승빈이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부인도 아들도 딸도 지 손으로 죽여놓고서는 다중인격인 척 연기를 펼치며 다온팀도 빛나도 헷갈릴까 했는데 그 열연을 보면서 모든 게 구라임을 진작에 깨닫는 다온과 빛나였네요.
빛나가 승빈을 풀어주고서는 심판을 행할 최종 판결만 남겨진 상황이었는데 다온이 결정적인 증거를 들고 나타나는 바람에 빛나의 일 차 시도는 실패. 하지만 자신의 앞길을 자꾸만 가로막는 다온을 어떻게 할 수 없는 빛나였고 빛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다온이었죠. 그렇다고 좌절할 빛나는 더더욱 아니었으니 다온의 감시에도 빛나의 심판은 이미 진행 중이었고 그가 가족들에게 행했었던 모든 고통을 똑같이 선사하며 지옥행을 시켜버립니다. 한편 진전이 없는 황천동 재개발 사업의 태규는 선우를 꼬셔 황천빌라 사람들을 제거하려다 딱 걸려버리면서 정임이 목격했던 칼의 모양의 소영은 자신과 다온이 그토록 찾아 헤매었던 범인이 재등장했음을 직감하는데요. 소영은 여전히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다온에게 그 사실을 알리지 않은 채 수사를 시작하고 미자 할머니는 자신이 다온의 부모 부탁에 지금껏 다온을 지켜봐왔음을 다온에게 알리면서 또다시 빛나와 함께하지 말라 당부를 하는데요. 빛나에게 끌리는 자신을 어쩔 수 없는 다온이었죠. 자신의 상처를 털어놓으며 그 죄책감을 고백하는데 그런 다온에게 위안이 되어주는 빛나의 다온은 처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빛나를 믿으려 노력 중이었고 오고가는 소주잔의 빛나에 대한 자신의 마음이 주저리주저리인 다온이 싫지 않은 빛나였는데 말입니다. 술에 취한 다온을 집으로 데려다 주다 빛나는 자신을 의심하는 다온의 흔적을 발견하게 되면서 점점 더 복잡한 감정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하는데 빛나의 리스트에 오를 또 다른 인물이 등장을 하는군요. 노조위원장 신일을 집으로 초대해서는 파업을 멈추라 협박을 시작으로 골프공 놀이에 결국 자살로 살인을 위장한 오의식. 결정적인 증거 녹취록이 발견되었음에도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다 못해 노조원들을 향한 비하 발언까지. 다온도 빛나도 분노가 대폭발이지만 이미 윗선에서는 사건을 덮으라 압박질 중이었고 그 압박의 끝에는 의식의 아빠한테서 땅을 받아처먹은 재걸이 있었습니다. 사건을 덮으라는 압력에도 불구하고 의지를 굽히지 않는 다온에 빛나 역시 그를 돕기 시작하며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신일의 시체에서 그가 당한 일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 사이 이십 년간 찾아 헤매던 연쇄살인 용의자의 등장에 소영과 제이의 한밤중 추격전이 벌어지고 있었죠. 막다른 곳에서 제이를 마주하게 되는 소영은 드디어 제이를 잡았다 생각했지만 혼자가 아니었던 태규였고 선호의 등장에 소영은 납치를 당하게 되고 빛나와 다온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 들리는 총성에 선배 동훈의 등장에 무언가 불길함을 느낀 다온과 빛나가 소영을 찾아 나서는데 그들의 앞에는 피웅덩이만 있었기에 다온은 절망에 빠지고 마는데요. 이게 단순한 실종이 아님을 직감하며 스스로를 자책하며 소영을 찾기 위해 무엇이든 할 새로운 결의를 다지는데 태규에게 납치를 당한 소영은 죽음을 직감하며 자신의 몸에 증거를 남기려 하죠. 하지만 그걸 눈치챈 태규에 의해 한쪽 팔을 산채로 잘리는 고통을 느끼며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그녀의 피로 쓴 제이라는 알파벳. 그 후 태규의 살인을 눈앞에서 목격한 선호는 약에 취해 교통사고를 내게 되고 빛나는 재벌의 콜을 받게 되면서 선호의 재판을 부탁받게 되는데 황천빌라에 살고 있는 빛나의 정체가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하는 태규였습니다. 자신처럼 빛나 역시 가난한 사람들을 혐오했었다며 말이죠. 수사팀의 분위기는 암울 그 자체였고 사건 해결에 대한 압박감은 커져만 가고 있었기에 소영의 집을 방문했던 다온이 듣게 되는 연쇄살인마 제이의 등장이라는 소식은 더욱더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죠. 그 와중에도 빛나는 자신의 미션을 계속해서 수행해야만 했기에 중대범죄를 저지른 의식에게 가벼운 형량을 선고하면서 그 재판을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그 뒤 배경에는 빛나의 미션 외에도 재벌 패거리들의 압력 또한 있었죠. 그렇게 풀려난 의식을 두고 빛나는 다온에게 충격적인 제안을 건네는데요. 그건 바로 자신과 함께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방식으로 정의를 실현하자는 것이었고 아롱이를 통해 다온이 연쇄살인마 제이의 유일한 생존자임을 알았던 빛나는 제이를 언급하며 다온의 복수심을 건드리는데요. 다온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경찰로서의 신념과 원칙을 향한 소영과의 약속이 있었기에 자신은 경찰이라며 빛나가 이야기하는 처절하고 잔인한 복수에 동참할 수 없다는 거. 빛나는 다온의 협조 없이 의식이 행했던 그 모든 악행을 그대로 돌려주며 지옥행을 시켰는데 다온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자신의 가족을 죽인 그 제이가 소영까지 죽였다는 것. 충격과 분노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던 다온은 빛나를 찾고 제이를 찾아서 죽여달라며 그놈을 지옥으로 보내달라며 자신과 그놈을 함께 잡자며 자신의 손으로 죽일 수 있게 해달라 하죠. 빛나는 그렇게 되면 다온 또한 지옥으로 가게 될 거라 경고하지만 다온은 개의치 않습니다. 제이만 죽일 수 있다면 기꺼이 빛나의 손에 죽어 지옥으로 가겠다며 말이죠. 그 약속 꼭 지키라며 미소 지으며 돌아선 빛나였는데 눈물이 멈출 생각 없이 흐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소영의 시체를 대면한 빛나는 자신의 능력으로 소영이 살해되던 순간을 보게 되는데 선명한 선호의 얼굴에 일단 선호가 사탄이 아닐까 의심하기 시작하죠. 그 후 소영의 추도식장에서 추도사를 읽어가던 다온의 제이를 향한 분노가 폭발해버리면서 그의 슬픔은 분노가 되어버렸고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던 다온은 제이에게 경고를 날리며 울분을 토해내는데 다온의 깊은 상실감을 온전히 느끼는 빛나의 눈에 또다시 눈물이 고이기 시작하죠. 다온의 변화에 더 이상 다온을 지킬 수 없게 되어버린 천사 가브리엘이 빛나 앞에 등장해서는 빛나에게 선택을 강요하는데요. 그건 바로 다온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 이용만 하고 버릴 것이냐에 대한 것이었고 빛나의 내적 갈등이 시작되는군요. 빛나는 계속해서 자신의 변하는 감정들을 부정하려 하며 다온을 향한 마음을 끊임없이 거부하지만 다온을 걱정하는 마음은 커져만 갔고 악마로서의 정체성과 인간적인 감정 사이에서 갈등 중이었죠. 한편 자신의 우상인 유스티티아가 점점 더 인간화되어감에 빛나와 다온을 아롱이 주시 중인데 아롱의 임무가 바로 인간화되어가는 악마를 색출해 죽이는 것이었죠. 아롱의 정체는 그레모리가 아니라 베나토였습니다.
빛나의 변화를 눈치챈 아롱은 바엘을 소환해서는 다온이 유스티티아를 방해한다며 다온을 죽여달라 부탁을 하고 바엘은 유스티티아를 죽도록 미워하는 파이몬을 불러내 죽은 장문제 몸으로 다온의 팀에서 다온을 주시하게 하고 문제는 급기야 빛나를 찾아가 다온에 대한 감정까지 캐물으며 점점 더 인간화되어 가고 있는 유스티티아를 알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온을 지키려는 빛나의 파이몬도 아롱도 빛나에 대한 의심을 내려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빛나, 다온, 만도는 제이의 정체를 추측해가다 피해자들의 신체를 부위별로 다르게 절단해갔다는 정보에 그놈이 사탄이라 추측하며 사탄이 영생을 누리고자 짓을 벌이고 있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요. 일단은 피해자들의 용서가 있었는지 확인해야 하는 빛나는 다온과 함께 피해자 가족들을 찾아다니다 폐인의 자살의 원망에 여전히 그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한 삶을 살고 있음을 알게 되면서 빛나의 분노는 점점 더 거세져만 가고 더 이상 빛나의 인간화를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아롱이 문제에게 다온을 죽여달라, 다온만 죽여달라 부탁을 하는데 아무래도 아롱의 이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 듯한 문제입니다. 사백 년 전 있었던 유스티티아와 파이몬의 대격돌. 아무래도 그 싸움에서 파이몬 역시 누군가를 잃은 듯하죠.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 죄 없이 자신 앞에서 죽는 걸 지켜보라며 이를 갈고 있으니 말입니다. 아롱이 불러들인 문제로 인해 다온은 위기에 직면하게 되고 만도의 연락으로 그걸 알게 된 빛나가 등장해서는 파이몬을 응징하며 자신만 보고 자신만 믿으라며 다온은 자신이 지킨다며 다온에 대한 마음을 표현하는데요. 죽지도 않고 빛나와 다온을 공격하려는 파이몬의 일촉즉발 위기의 순간 아롱이 등장해 빛나도 다온도 살 수 있었고 빛나는 파이몬을 영원히 제거할 수 있었죠. 하지만 빛나는 자신을 배신한 아롱을, 다온을 위험 속으로 몰아넣은 아롱을 용서할 수 없었기에 이 둘은 찢어지게 되고 빛나는 바엘에게 자신의 모든 능력을 박탈당해버립니다. 악마인 빛나가 인간 세계에서 아무런 능력도 없이 산다는 것은 지독한 형벌일 수밖에 없었죠. 더군다나 그 어느 때보다도 악마의 힘이 더 절실히 필요한 시기였으니 말입니다. 모든 파워를 잃었음에도 선호가 사탄인지 확인을 해야 하는 빛나는 선호와 결혼을 하겠다며 정치인이 되고 싶다면 돈을 벌고 싶다며 재벌 내 집으로 돌격을 해서는 재벌 맞춤형 멘트들로 재벌을 홀려서는 오케이를 받아내죠. 그렇게 받아낸 재벌 내 집 출입허가로 태규의 집에 존재하는 지하 비밀의 방을 알게 되고 그곳에서 사탄이 지옥에서 들고 튀었던 금고를 발견하는데요. 그곳에서 영생을 위해 사탄이 모았던 신체 부위들과 사탄의 도끼를 볼 수 있었죠. 살인도구였던 도끼를 챙겨 나오다 선호에게 딱 걸려버리니 아무런 파워가 없는 빛나는 위기일 수밖에 없고 빛나와의 관계가 찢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우상이 무너지는 걸 볼 수 없었던 아롱은 자신 때문에 빛나가 악마력을 잃었다며 빛나를 구해라는 미션을 다온에게 주면서 덕분에 빛나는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결국 재걸과 태규 둘 중 하나는 사탄이고 나머지는 살인자 제이라는 결론을 얻은 빛나는 바엘을 소환해서는 사탄을 찾았다며 사탄과 카일룸을 바칠 테니 능력을 복원시켜달라 요청을 하고 빛나는 악마력을 회복하게 되죠. 본격적인 사탄과 제이 응징이 시작되겠군요. 일단은 아롱이 다시 팀에 합류를 했고 시간을 벌기 위해 선호의 자살을 위장해서 자신을 죽인 게 재걸과 태규라는 유언을 흘려서는 경찰서에 출석해 조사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초스피드로 선호의 장례를 치르는 재걸과 태규에게 그 시체가 선호가 아니라는 뒤통수치기를 선사하죠. 여전히 어느 쪽에 붙어야 지 목숨 하나 살릴 수 있을지 몰라 갈팡질팡하는 선호에게 선택할 기회를 주는데요. 태규에게 에스오에스를 쳤다가 위기를 맞으면서 누구에게 붙어야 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선호가 스스로 자수하게 만들어서는 재걸과 태규를 궁지로 몰아넣는데요. 열두 개의 신체 부위를 확보했지만 찾지 못한 카일룸의 발이 묵인 재걸이었는데 말입니다. Oh my god. 이미 황천빌라 옆집을 헐면서 그곳에서 이미 카일룸을 찾았던 태규였군요. 사탄과의 딜로 자신 안의 악마성을 최대치로 끌어올렸던 사이코 태규는 사탄 따위도 우습게 보며 언제든 뒤통수 칠 준비가 되어 있는 악마보다 더한 악마였던 거죠. 인간의 몸속에서 기생하는 악마는 기생하던 인간의 몸이 죽게 되면 사라진다는 걸 알았던 걸까요? 카일룸을 넘기기 위해 재걸과 만나는 자리에서 재걸을 총으로 쏘고는 유유히 사라지려는데 말입니다. 아뿔싸! 사탄을 너무 만만하게 봤군요. 이 모든 게 사탄이 만들어낸 태규의 욕망을 읽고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낸 상상이었습니다. 태규의 욕망을 이용해 사탄은 카일룸을 손에 넣게 되고 영생이 코앞인데 역시나죠. 빛나가 등장합니다. 유스티티아의 존재를 깨닫게 되는 순간 사탄은 태규에게 했던 것처럼 그녀의 다온에 대한 마음을 이용해 먹으려는데 이 정도의 흔들릴 빛나가 아니었죠. 결국 죽은 선호 엄마를 깨워 빛나와 싸우게 하지만 빛나의 상대로는 한참 모자란 존재였기에 빛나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재걸이 죽었음에도 죽지 않은 사탄이 재걸의 몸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으면서 온전한 사탄과 유스티티아의 대결이 시작되고 악마의 힘에도 계급이 있다며 공격하던 사탄을 빛나는 자신이 바로 악마 중의 악마라며 카일룸과 함께 지옥으로 소환해버리죠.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악마보다 더 악마 같은 연쇄살인마 제이 태규. 사탄 때문에 부상당한 몸으로 도주하던 태규는 밀항을 선택했지만 다온이 그런 태규를 막아서며 체포에 성공하면서 빛나에게 마지막 재판만이 남게 되는데요. 사실 다온에게 태규를 죽일 것인지 체포할 것인지 그 선택을 쥐어준 게 빛나였죠. 태규의 밀항 정보를 주며 다온의 선택 뒤에는 항상 자신이 있겠다며 다온을 지키겠다는 빛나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정의를 지키려는 형사의 본분을 잊지 않았던 소영의 신념을 지킬 수 있었던 다온이었습니다.
이제 태규에게 가벼운 형량을 내려 이놈을 지옥행시키면 엔딩인데 변수가 생겨버렸군요. 모든 악마들이 반대하는데도 인간에게 동화된 빛나가 제대로 된 판결을 내려버리면서 태규와 재걸로 연결된 그 모든 썩은 것들을 제거할 계획이었던 거죠. 그렇게 바엘에게서 죽을 날을 받게 되는 빛나는 태규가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려는데 그저 당하고만 있을 태규 또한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선호를 공격해 재판에 참석하는 걸 막으면서 선호는 더욱더 태규에 대한 두려움을 떨칠 수 없게 되고 살인을 즐겼던 태규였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단 일도 없는 데다 공소시효마저도 끝난 살인들의 처벌도 불가했으니 소형을 살해한 죄만 남은 격이니 사람 한 명을 죽여서는 큰 형을 내리기에는 무리수가 있었죠. 빛나는 태규와 면회를 청하고 사탄이 죽었다며 내가 영생을 살 수 있게 자신을 위해 살인을 하라며 딜을 건네고 또다시 살인을 할 수 있다는 말에 오케이를 날리며 빛나가 자신에게 가벼운 형량을 내릴 거라 예상하면서 재판 내내 의기양양이었는데 말입니다. 태규가 미끼를 딱 물어버린 거죠. 다온의 설득에 선호가 증언을 나서게 되면서 태규가 숨겼던 그 수많은 살인 영상들까지 다 찾아내게 되고 태규가 스스로 살인을 했다 인정하게 만들어버리죠. 그렇게 바엘의 협박에도 결국 빛나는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유가족들을 위해 태규에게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자신의 선택이 곧 죽음이라는 걸 받아들이면서 지옥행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빛나를 기다리고 있는 건 가브리엘이었죠. 선한 일을 한 착한 자에게 새 생명을 부여한다며 비록 악마이지만 유스티티아의 행동으로 많은 유가족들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며 빛나를 되살리는데 이게 천사 가브리엘의 마지막 임무였군요. 그렇게 다시 악마력을 회복한 채 깨어난 빛나의 앞에는 도주 중인 태규가 있었습니다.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선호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걸 자신의 도주로 삼아버린 태규로 인해 빛나가 태규를 응징할 기회를 잡게 되는데요. 빛나를 피할 수 있다 생각한 태규, 아주 큰 오산이었죠. 악마를 이겨먹으려 들다가 결국 빛나에게서 지독한 처벌을 받기 시작하는데 피해자들을 사냥감처럼 사냥해 살인놀이를 즐기던 태규에게 그걸 그대로 돌려주고 지옥에서의 재걸과의 대결도 사탄과의 대결도 주선해주면서 사탄의 칼에 목이 잘려서는 자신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경험까지 선사해주고 다온의 집으로 태규를 모셔서는 다온의 가족들이 당했던 그 고통을 그대로 되돌려주면서 지 입으로 자신을 죽여달라 할 만큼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을 하사하며 지옥행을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자신의 별장 뒷마당에 전시된 듯 내걸린 채 그에게 살해당한 열네 명의 신체 부위가 담긴 관까지 경찰들에게 넘기면서 자신의 모든 임무를 완수한 유스티티아였는데 다온 때문에 선뜻 지옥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죠. 다온과의 이별이 이미 영원한 죽음보다 더 힘든 게 되어버렸으니 말이죠. 다온과의 이별을 위한 삼 년을 바엘에게서 받게 된 빛나는 지방에서 판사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해보고 다온과의 데이트도 즐기며 인간으로의 삶을 즐기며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다시 서울로 복귀한 빛나는 궁금해졌습니다.
사건들은 다 마무리되었지만 살아있는 유가족들이 평범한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지가 말이죠. 다행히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려는 유가족들의 마음의 평안을 얻을 즈음 아직 휴가가 일 년이나 남았는데 바엘이 빛나를 찾고 바엘은 루시퍼의 제안이라며 남은 일 년 동안 죄인 열 명을 지옥으로 보내면 인간으로 살 수 있게 해주겠다 딜을 건네면서 또다시 빛나를 선택의 기로에 서게 합니다. 인간으로 살기 위해 인간을 죽여야 할 것인가의 갈등 중인 빛나 앞에 그 갈등의 종지부를 찍게 해줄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재판을 받으러 왔음에도 반성이라는 단어를 찾아볼 수 없는 스토킹 가해자. 재판 끝나고 술 마시러 갈 거라며 언제 재판이 끝나냐는 놈이었고, 아무래도 빛나는 악마 유스티티아로 지옥의 판결을 내려야 할 상황으로 엔딩을 맞으면서 자연스럽게 시즌투에 대한 기대감을 품게 하며 지옥에서 온 판사가 엔딩을 맞았습니다.